前天、昨天、今天、明天、后天。上上个星期、上个星期、这个星期、下个星期、下下个星期。上上个月、上个月、这个月、下个月、下下个月。前年、去年、今年、明年、后年。0、1、2、3、4、5、6、7、8、9、10、100、1000、10000、101、110、101。早上、上午、中午、下午、晚上。谁、谁、什么时候、哪儿、哪里、什么、怎么、为什么、多少、几、我、我们、你、你们、他、他们、他、他们、他、他们。这、这个、这里、那、那个、那里、哪、哪个、哪里。你叫什么名字？我叫。你今年多大？我今年岁。
今天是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是星期。今天星期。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星期天。现在几点？现在点分。现在2点。现在2点02分。现在2点1刻。现在2点半。现在2点3刻。现在差5分3点。你在哪儿？你在哪里？我在。我在家。我在办公室。我在咖啡厅。你做什么？我正在。我正在工作。我正在开会。我正在吃饭。
기초중국어 1번 숫자부터 공부해 볼게요. 숫자는 먼저 0부터 10까지 먼저 해볼게요. 근데 중국은 발음이 좀 헷갈리기 때문에 손 모양으로 숫자를 많이 표현해요. 그러니까 우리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는 손 모양 중국어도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숫자 0은 0, 2, 2, 3, 4, 5, 6. 숫자 6처럼 보이죠? 6, 7, 8, 8, 8, 9, 그 다음에 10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그냥 손가락이 굽혀지는 사람들은 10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또는 10 주먹을 쥐어서 10라고 하기도 합니다. 요즘 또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열십자처럼 10. 다시 해볼게요. 0, 2, 2, 2, 3, 4, 5, 6, 7, 8, 9, 10. 오케이. 그 다음에 100은 우리나라는 그냥 100 이 한 단어만 쓰는데 중국은 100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한일자를 이 원래 일성인데 같이 결합할 때는 사성으로 발음하면 돼요. 200, 200, 천은 2000, 2000. 그 다음에 만은 뒤에가 사성인데 이때는 일자가 이성으로 바뀌어요. 2만, 2만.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교과서에서 많이 나오는 내용 중에 그 101과 110 요 두 개 구분하는 게 중요해요. 먼저 101은 그러니까 숫자로 표현하면 101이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공이 101이든 1001이든 10,001이든지 간에 무조건 공은 한 번은 읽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101은 101라고 하고요. 만약에 1001이면 2001 이렇게 읽고요. 110은 120라고 합니다. 120 또는 101 그냥 101 이렇게 말하면 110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1100은 어떻게 할까요? 2100. 오케이? 2100. 그러면 1101은 2101 이렇게 합니다. 여기까지 기초. 다시 1부터 10까지만 다시 읽어볼게요. 0, 2, 2, 3, 4, 5, 6, 7, 8, 9, 10 또는 10, 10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하루를 나타내는 시간 범위 한번 해볼게요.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까지. 먼저 보통 7시에서 9시 시간대 아침은 早上, 早上 이라고 하고요. 오전은 8시부터 12시까지 上午, 上午 라고 하고요. 점심은 12시 그 시간대죠. 中午, 中午. 그리고 오후는 12시부터 6시, 오후 6시까지. 그러면 下午, 下午 라고 하고요. 저녁은 이제 밤 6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까지 그냥 통틀어서 晚上, 晚上 이라고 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早上, 上午, 中午, 下午, 晚上 이렇게 하고요. 지난 어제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그 뒤에 좋다라는 말 好를 붙이면 그 시간대 인사가 돼요. 早上好 아침 인사, 上午好,中午好,下午好 그리고 저녁 인사는 晚上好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너 이름이 뭐니? 라는 표현이 있어요. 니 너는 叫 부르다, 什么 무슨, 名字 이름. 그러니까 네 이름은 뭐라고 부르니? 라고 하는 거예요. 你叫什么名字? 넌 이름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할 때 我叫 나는 부른다. 그 다음에 내 이름을 중국어로 넣어주면 돼요. 我叫 누구누구 누구. 간단하죠? 你叫什么名字? 너 올해 몇 살이니? 나이를 묻는 표현이에요. 你今年多大? 라고 하는데요. 你 너는 今年 올해라는 뜻이에요. 今年多大 몇 살이니? 多大가 몇 살이란 말이에요. 어제도 말했지만 나이가 많다라고 할 때는 多를 쓰는 게 아니라 大를 써야 돼요. 나이가 많다 이렇게 외운다 그랬죠. 나이가 많다. 你多大. 그러면 대답할 때 我今年 난 올해 몇 살. 여러분들이 19살이면 19岁. 我今年19岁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다시 내가 물어볼 테니까 대답해봐요. 你今年多大?我今年19岁. 잘하셨어요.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요일은 星期라고 한다 그랬죠. 星期. 그래서 오늘은 무슨 요일이니? 라고 하면 今天星期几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今天是星期几 라고 해도 됩니다. 요일은 星期라고 하고요. 10 이하의 숫자를 물어볼 때 몇이라고 할 때는 几라는 대명사를 넣습니다. 두 개를 붙여주면 돼요. 星期几라고 하면 무슨 요일이란 뜻이 되고요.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할 때는 今天是星期几 이렇게 해도 되고요. 今天星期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뭐 어떤 게 맞다 이렇게 의견이 많은데 두 개 다 쓰셔도 되고요. 그러면 대답할 때는 1부터 6까지 순서대로 월, 화, 수, 목, 금, 토, 요일이 돼요. 그러니까 월요일이면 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 그리고 토요일은 星期六. 그 다음에 일요일은 하늘 천자를 써서 星期天이라고 하면 돼요. 星期天,星期天은 일요일. 되게 쉽죠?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는 今天星期几? 그러면 대답할 때 今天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 그리고 마지막에 星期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간을 물을 때는 말이죠. 시간을 물을 때는 现在 6번 지금 몇 시야? 시간을 묻는 표현을 해볼 건데요. 지금 몇 시야는 现在 지금이란 말이에요. 现在几 아까 몇 있었죠. 现在几点 지금 몇 시, 시간을 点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现在几点 지금 몇 시입니까? 그러면 대답할 때 시간은 点, 분은 分이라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现在 몇 시 하면 무슨 点 몇 분, 무슨 分 이렇게 하면 되죠. 앞에서 우리가 숫자 공부했잖아요. 2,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11, 11, 12, 12 그 뒤에 点 붙이면 시간이 돼요. 1시, 2시, 3시, 4시. 그리고 1부터 이제 60까지 해서 分 붙이면은 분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2시 10분이다 라고 해보면 现在2点10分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숫자에서 재밌는 게 있는데 숫자 2, 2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1, 2, 3, 4, 5, 6, 7, 8, 9, 10 읽을 때는 2, 2, 3, 4, 5, 6, 7, 8, 9, 10라고 하는데 보통 뒤에 양사랑 결합할 때 있잖아요. 양사, 어떤 사물의 단위를 세는 양사랑 결합하거나 10 이하의 숫자를 표현할 때는 보통 两이라는 이 글자를 잘 써요. 两. 그러니까 한 개를 나타내는 단어가 个라는 게 있어요. 个, 个. 그러면 두 개 그러면 二个 이렇게 쓰지 않고 两个 이렇게 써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숫자가 10 이하일 때랑 양사랑 결합할 때, 그리고 시간을 나타낼 때는 两이라고 잘 쓴다. 이따 시간에서 또 나오니까 그때도 기억해 두세요. 2시는 2点이라고 하지 않고 2点 이렇게 한다. 요거 两 이 글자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 시간이 2시 10분이다 해볼게요. 근데 앞에서 숫자에서도 설명드렸듯이 10 이하의 숫자를 나타내거나 또 양사랑 결합했을 때는 2를 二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两이라고 잘 쓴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2시 10분은 2点이라고 하지 않고 2点, 2시 2点, 그 다음에 10은 아까 10 있었죠. 그러니까 2点10分이라고 하면 돼요. 자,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하면 现在几点?
现在几点 대답할 때는 现在2点10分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일이 뭐 10분, 15분, 30분 다 표현하기 좀 귀찮을 때는 15분 단위로 끊어서 15분은 一刻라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15分이라고 하는 것보다 一刻라고 하면 15분이 되고요. 30분은 반, 우리도 2시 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2시 반은 2点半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45분은 三刻라고 하면 돼요. 三刻, 一刻, 그 다음에 반, 그 다음에 三刻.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를 들면 5분 전 이런 표현 하잖아요. 지금 몇 시야? 그러면 3시 5분 전, 즉 2시 55분이잖아요. 3시 5분 전은 앞에 전이란 표현을 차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5분이니까 차 5분, 5분 전, 그 다음에 3点. 그래서 3点差5分 또는 差5分3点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너 어디야? 위치를 묻는 질문이에요. 간단한 거죠. 너 어디야는 你在哪儿?你在哪儿?你 너는 在, 在라는 단어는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위치, 어떤 위치에 있다라는 걸 나타내주는 동사예요. 그리고 哪儿이라고 하면 어디라는 의문대명사죠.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육하원칙 기억하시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얼마, 몇. 육하원칙 플러스 두 개 더. 여기에서 나왔잖아요. 어디를 나타낼 때는 哪儿 또는 哪里 요거 두 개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 어디야? 그러면 你在哪儿?你在哪儿? 대답할 때는 我在 그 다음에 내가 있는 곳의 이름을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명사를 하나씩 나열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집이야 그러면 我在家,我在家 이렇게 하면 되고, 나는 사무실이야 그러면 我在办公室,我在办公室. 나는 커피숍이야 그러면 我在咖啡厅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쉽죠? 너 어디야는 你在哪儿? 너 뭐하니? 라는 표현이에요. 你做什么?你 너는 做 하다라는 뜻이고요. 什么 무엇. 그래서 你做什么라고 하면 너 뭐하니? 라는 뜻이 돼요. 그러면 대답할 때 我正在 나는 正在라고 하면 영어에서의 ing 진행형이에요. 그러니까 我正在 그 다음에 동사를 써주시면 돼요. 你做什么? 너 뭐하니? 그러면 我正在 일하고 있다. 工作我正在工作. 나는 뭐 회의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라고 할게요. 우리는 我们이었잖아요. 우리는 회의하고 있어요. 그러면 我们正在开会.我们正在开会. 우리는 지금 밥 먹고 있어 라고 하면 我们正在吃饭. 나 혼자 먹으면 我正在吃饭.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먼저 인칭대명사 알아볼게요. 인칭대명사는 나, 나를 나타내는 것은 我, 我. 상대방, 너는 你, 你. 그 다음에 그, 일반적으로 남자를 나타내거나 여자를 나타내는 거 발음이 같아요. 근데 앞에 부수만 다르죠. 옆에 보이시죠? 그를 나타낼 때, 그녀를 나타낼 때는 발음이 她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我, 너는 你, 그는 他, 그리고 사물은 它, 발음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 그녀, 사물, 그것, 이것은 他, 她, 它 이렇게 되는 거예요. 他, 她, 它. 그리고 복수형은 그 뒤에 们자만 붙이면 돼요. 그러면 우리라고 하면 我们, 너희들, 그들, 아니, 너희들이라고 하면 你们, 그들이라고 하면 他们, 그녀들, 她们, 그것들, 它们 이렇게 쓰는 거죠. 아시겠죠? 인칭대명사 되게 쉬워요. 나, 我, 너는 你, 그나 그녀는 她. 이번엔 지시대명사 해볼게요. 지시대명사는 여기 있죠. 여기. 가까운 곳은 这라고 하고요. 저기 또는 거기, 먼 곳은 那라고 합니다. 这, 那라고 하죠. 간단하죠. 가까운 쪽은 这, 먼 곳은 那. 그러니까 이것 그러면 这个, 저것 그러면 那个 이렇게 해야 돼요. 这个, 那个. 그 다음 진짜 중요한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여섯 가지에다가 얼마, 그 다음에 몇. 그러니까 보통 10 이하의 숫자 몇 개, 10 이상의 숫자 얼마나, 요 두 가지까지 같이 해볼게요. 먼저 누가 라는 단어는 谁, 谁, SHEI로 요즘에 표기를 많이 해요. 谁, 谁라고 하고요. SHUI라고 해서 谁, 谁, 谁 또는 谁 뭐 비슷하게 들리죠? 谁 또는 谁, 谁, 谁 요 두 가지로 표현하면 돼요. 谁, 谁 누구.
언제, 언제라는 말은 什么时候,什么라는 게 무슨 이라는 뜻이고요. 时候라고 하는 게 때예요. 그러니까 무슨 때라는 말인데 그냥 언제라고 할 때 什么时候,什么时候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어디서, 어디라는 말은 哪儿 또는 哪里,哪儿 또는 哪里라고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무엇을, 무엇은 什么,什么 이렇게 하면 되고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어떻게는 怎么,怎么. 그 다음에 왜, 왜는 为什么,为什么. 다시 해볼게요. 누가, 谁, 언제, 什么时候, 어디서, 哪儿, 무엇을, 什么, 어떻게, 怎么, 왜, 为什么. 여기까지가 6개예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까지 했죠. 그 다음에 얼마나 라는 표현은 多少,多少. 그래서 중국어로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게 多少钱 이렇게 하잖아요. 多少钱,多少. 근데 10 이하의 숫자 몇 개라고 할 때는 几,几. 시간을 물어볼 때도 现在几点 이렇게 물어보고, 무슨 요일입니까 할 때도 星期几 무슨 요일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따 나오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자고요. 육하원칙, 누가, 谁, 언제, 什么时候, 어디, 哪儿, 무엇을, 什么, 어떻게, 怎么, 왜, 为什么 꼭 기억해 두세요.
前天、昨天、今天、明天、后天、上上个星期、上个星期、这个星期、下个星期、下下个星期、上上个月、上个月、这个月、下个月、下下个月、前年、去年、今年、明年、后年。
0、1、2、3、4、5、6、7、8、9、10、100、1000、10000、110、110、101。早上、上午、中午、
下午、
晚上。谁、谁、什么时候、哪儿、哪里、什么、怎么、为什么、多少、几、我、我们、你、你们、他、他们、他、他们、他、他们。这、这个、这里、那、那个、那里、哪、哪个、哪里。你叫什么名字？我叫。你今年多大？我今年岁。今天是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是星期。今天星期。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星期天。现在几点？现在点分。现在2点。现在2:02。现在2点1刻。现在2点半。
现在2点3刻。现在差5分3点。你在哪儿？你在哪里？我在家。我在办公室。我在咖啡厅。你做什么？我正在工作。我正在开会。我正在吃饭。